잭과 콩나무. 잭이라는 남자아이가 엄마와 단둘이 살았어요. 가질 것이라곤 소 한 마리뿐 몹시 가난했어요. 일거리가 없어 먹을 것이 똑 떨어질 때가 많았지요. 잭과 엄마는 결국 소를 팔기로 했어요. 모. 한참 걷는데 낯선 할아버지가 말을 걸었어요. 얘야, 그 소를 내 콩과 바꾸지 않겠니? 무슨 말씀이세요? 콩 몇 알과 소를 바꿀 리가 있나요? 이 신기한 요술콩만 있으면 금방 부자가 될 거야. 잭은 할아버지 말에 귀가 솔깃했어요. 결국 요술콩과 소를 바꾸고 말았어요. 잭이 돌아오자 엄마는 반갑게 맞으며 물었어요. 잭 벌써 왔니? 그래, 돈은 얼마나 받았니? 잭은 꼭 쥐었던 손을 펼쳐 보이며 말했어요. 엄마, 이것 좀 봐요. 부자가 되게 해주는 요술콩이래요. 뭐야? 귀한 소를 겨우 콩 몇 알과 바꿨다고? 엄마는 화를 내며 콩을 창밖으로 던져버렸어요. 다음 날 아침 잭은 창밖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콩나무 덩굴이 위로 쭉쭉 뻗어있지 뭐예요. 잭은 콩나무를 타고 위로 오르고 또 올랐어요. 뭉게구름을 지나고도 한참 더 올라갔어요. 덩굴 끝까지 오르자 어마어마하게 큰 성이 나타났어요. 잭은 커다란 성문을 힘껏 열고 들어갔어요. 한참 구경하는데 엄청나게 큰 발소리가 들려왔어요. 잭은 후다닥 식탁 밑에 숨어 있었지요. 흐흠, 어디선가 맛있는 아이 냄새가 나는데. 누군가 다가오는데 발이 어마어마하게 큰 거인이었어요. 거인이 식탁 위를 보는 순간 꼭 끼어 닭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거인은 암탉을 식탁 위에 올리더니 주문을 외웠어요. 닭아 닭아 보물닭아 황금알을 낳아라. 그러자 닭은 번쩍번쩍 빛나는 황금알을 뚝뚝 낳았어요. 거인이 황금알을 갖고 나가자 잭은 암탉을 안고 도망쳤어요.
잭은 집에 돌아오자마자 엄마한테 보물을 자랑했어요. 엄마, 제가 황금알을 낳는 암탉을 가져왔어요. 세상에, 이건 우리가 예전에 보물 받은 <laughs> 도둑 세상에, <laughs> 세상에, 이건 예전에 우리가 도둑 맞은 보물이야. 그때 황금 하프도 같이 없어졌지. 잭은 엄마의 말을 듣고 주먹은 불끈 쥐었어요. 다음날 잭은 다시 거인의 성으로 올라갔어요. 거인은 황금 하프를 만지작거리며 주문을 외웠지요. 하프야 하프야 황금 하프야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라. 그러자 아름다운 노래가 성 안에 울려 퍼졌어요. 거인이 코를 보며 잠을 든 사이 잭은 재빨리 하프를 몸에 안았어요. 잭이 문을 나서는데 하프가 소리쳤어요. 주인님 주인님, 도둑이 날 훔쳐가요. 거인은 그 소리를 듣고 벌떡 일어났지요. 이놈, 네가 암탉도 훔쳐갔지. 가만두지 않을 테다. 잭은 있는 힘을 향해 달렸어요. 잭은 겨우 콩나물을 타고 도망쳤어요. 거인도 잭을 무섭게 쫓아왔지요. 잭은 미끄럼 타듯 내려오면서 다급하게 외쳤어요. 엄마, 도끼요. 어서 도끼 주세요. 잭은 발이 땅에 닿자마자 도끼로 콩나물을 찍었어요. 쿵! 콩나물은 꿈쩍도 안 했어요. 쿵쿵! 콩나무가 휘청거렸어요. 쿵쿵쿵! 드디어 콩나무가 쓰러졌어요. 거인은 발버둥 치다가 땅에 떨어져 아야 했답니다. 이제 보물을 훔쳐갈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잭과 엄마는 황금알을 팔아서 부자가 되었어요. 황금하프가 노래를 부르면 저절로 웃음이 나왔지요. 두 사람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